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은 어제와 수급 방향이 정반대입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금융투자 쪽에서는 주식을 매수를 하게 되면 배당을 받을 수 있는 마지막 날이었고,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은 뭐 요건에 따라 다르지만 주식을 매도를 하게 되면 대주주 요건에서 회피할 수 있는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이제 시간이 지나서 날짜가 바뀌니까 이제는 금융투자도 목적을 달성해서 주식을 오늘은 팔아도 되고, 또 그리고 개인들 역시 오늘은 매수를 해도 되는 날입니다. 따라서 오늘은 어제와 정반대로 개인들의 순매수가 많았고 금융투자 쪽에서 순매도가 많은 그런 날이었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코스피는 이 점 이사 퍼센트 하락 마감, 그리고 코스닥은 일 점 육팔 퍼센트 하락 마감했는데 코스피에서 개인들이 한 일조 칠백억 정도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거의 육천억 가까이 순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코스피에서 기관들이 한 팔천이백억, 거의 한 팔천삼백억 정도 되는 순매도, 그리고 코스닥에서도 한 삼천칠백억 정도 되는 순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은 코스피, 코스닥 다 합쳐서 한 오천억 정도 순매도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금융투자의 순매도가 언제까지 나올 거냐 좀 살펴보면은, 이게 지금 코스, 코스피 차트입니다. 코스피 차트에서 지난 십이월 이십일일경부터 시작해서 금융투자 쪽에서 순매수가 갑자기 많이 들어왔습니다. 따라서 이 물량이 금융투자, 어, 배당받기 위해서 매수한 물량이라 볼 수 있고, 오늘 요만큼 팔았기 때문에 앞으로 요만큼 더 팔아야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내일이 지나고 내일이 정시 폐장이라 아닙니까? 그리고 그러면 일월 초까지만 하더라도 좀 상당 기간 금융투자 쪽에서는 순매도 물량 넣을 수 있겠다, 이렇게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장을 살펴보기 전에 여러분들께 그림 하나 설명드리고 시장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에 뭐 크리스마스 선물이라 해가지고 저희 집 큰애가 어, 정리한 자료 보여드렸는데, 이게 또 궁금한 분이 계시는가 봐요. 이게 함축적으로 정리가 되다 보니까 정리한 사람 모르, 빼고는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자, 이게 어떤 거냐면은, 어, 이 금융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게 금리입니다. 이 뭐 주식 채권 이뿐만이 아니라 사실 부동산 시장, 그리고 우리 경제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금리고, 가장 먼저 봐야 되는 게 금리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금리를 갖다가 어떤 방향을 예상을 한다 그러면 그 이전에 좀 선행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바로 어, 채권이고 어, 달러입니다. 그러면 채권만 전문적으로 투자한 사람들이 있고 달러만 전문적으로 투자한 사람들이 있는데, 뭐 이 정도 채권은 기본 단위가 백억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런 큰 돈을 갖다가 움직이려고 그러면은 뭐 아무나한테 맡기지는 않겠죠. 저런 운용 인력은 공부를 좀 한 머리가 좋은 사람들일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하기를 지금 우리가 궁금한 거는 이 금리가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게 궁금한데, 그러면은 우리만 궁금한 게 아니라 채권이나 달러 이 수익을 내는 이 투자하는 사람들도 궁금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채권과 달러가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먼저 보게 되면 이 금리의 방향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수도 있다, 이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현 시점에서 볼 때 채권과 달러는 금리 인하에 베팅을 하고 있는 것으로 이제 추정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 지금 현재 뭐 한국은행 총재나 아니면 파월 연준 의장은 뭐 공식적인 석상에서 금리 인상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 앞서 우리 선행지표를 바라봤을 때 금리 인하를 이야기하고 있으므로 머지않아 어, 금리 인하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고, 또 금리가 인하가 되면 이제 그동안 우리가 고질병으로 문제를 앓았던 물가 문제, 뭐 또 시중에 돈이 말라가는 문제, 이런 것들이 점점 점점 해결이 되면서 또 위험자산 쪽으로 돈이 몰릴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주식과 부동산 가격은 이제 바닥을 치고 상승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요 해석이 이렇게 되는 거라서 뭐 이게 너무 압축적이라 가지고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께서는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시장 수급 들여다 볼게요. 오늘 시장 수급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들 쪽에서는 순매수 물량이 많았고, 그리고 금융투자 쪽에서는 이렇게 순매도 물량이 많았습니다. 그래도 희한하게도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공통적으로 순매수한 부분이 좀 있어요. 뭐 전기가스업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왜 이 오르는지 아시죠? 이제 내년부터 공공요금 인상 이런 이야기 많이 나오는데, 어, 전기, 가스 요금 오른다 아닙니까? 이게 전기, 가스 뭐 말이 업종이지 사실은 이게 그냥 한국전력이다 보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한국전력도 이제 어, 요금을 인상해서 이제 좀 수익이 날 때가 됐구나 이렇게 예상을 하고서 어, 지금 세력들이 매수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음식료는 뭐 그동안 굉장히 낮았고요. 유통업은 주로 면세점인데 중국 관광하시는 분들이 들어오게 되면 또 괜찮나 흐름 볼 수 있다 이렇게 현재 테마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만들어진 테마는 똑같습니다. 어, 저기 화장품 관련해서, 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면세점, 또 그 다음으로는 뭐 카지노도 조금 있고요. 또 그 다음으로는 여행도 좀 있고, 그 다음 뭐 항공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 모두가 이제 중국 관광객들 때문에 이제 그런 겁니다. 그 사람들은 이제 중국 관광객들 한국 못 들어오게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가 많은데, 물론 굉장히 위협적인 상황은 맞아요. 그런데 지금 정부 입장에서도 지금 우리 국내 경기에서 참 가장 걱정을 하는 게, 여러분들 지난번에 보셨, 보셨죠? 지금 그나마 우리가 좀 살아있는 게 소비 심리가 좀 살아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경기 전망에 대해서 좀 낙관적으로 그나마 아직은 보고 소비가 좀 살아있는데, 한국은행에서도 이 소비 심리가 이제 꺼져 버릴까봐 기준금리를 미국하고 지금 금리차가 많이 남에도 불구하고 영 점 이오 퍼센트밖에 이렇게 올리지 못한 이유가 바로 이 소비 심리를 갖다가 꺼트리지 않기 위해서 그랬던 겁니다. 병도 걱정도 되고 여러 가지 이제 걱정이 되는데 선택을 해야 되겠죠. 돈을 선택할 것이냐, 이제 국민들의 건강을 선택할 것이냐, 여러 가지를 선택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중국 관광객들이 우리 한국으로 이제 들어오게 된다면 아무래도 돈이 들어올 게 뻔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지금 우리나라 상황으로 봤을 때 뭐 대부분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한 번씩 다 됐다고 보고 어느 정도 국민 전체적인 면역이 형성됐다고 보는 추세이기 때문에, 그래서 실내 마스크도 이제 벗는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면 아마 허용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 이런 관련 테마들, 실제 또 화장품 관련 테마들, 그리고 여기 유통업, 그 면세점 관련 테마들은 그동안 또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수급 분석표 검색을 통해서 오늘 세력들이 공통적으로 매수한 종목 보니까 일단 뭐 금융투자 쪽에서 이렇게 많은 매도를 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죠. 보니까 세 종목이 있습니다. 들여다보면은 뭐 대동, 한국전력, 현대, 두산, 인프라코어 세 종목인데, 일단 금융투자 매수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뭐 연말이 돼가지고 금융투자 쪽에서 배당 수요 때문에 좀 매수했다고 하니까 이게 좀 영향을 받는지 살펴보니까 일단 금융투자 쪽에서 이렇게 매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샀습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은 배당하고 상관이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 현 시점으로 봤을 때 이 오른쪽이죠. 접근하기는 곤란하다. 그러니까 이거는 보나마나다 이런 겁니다. 한국전력 같은 경우도 금융투자 쪽에서 많이 매수했습니다. 이 종목도 안 팔았죠. 금융투자가 오늘도 매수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은 이것도 금융투자가 연말에 뭐 배당 보고 들어서 매수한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한국전력은 투자 개념으로도 괜찮다 이 말이죠. 지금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라서 좀 그렇습니다만은 이 종목은 관심권으로 좀 등록을 해서 좀 기술적으로 좀 눌림을 가진다면 이거는 긍정적으로 봐도 되겠지요. 그리고 현대 두산 인프라코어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 접근하기는 곤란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변곡점 지표를 통해서 살펴보면은 오늘은 에스에프에이 한 종목이 검색이 됐는데, 혹시라도 여러분들께서 동원산업이 검색이 돼 가지고 차트가 갑자기 이런 식으로 뚝 떨어지는 이런 모양을 나타낸다면 이 종목을 이제 동기화를 해서 전체 데이터를 새로 한번 갱신할 필요가 있습니다. 동기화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동원산업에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가지고 동기화 버튼을 눌러서 이 전체 기간 있죠. 이렇게 확인하면은 동기화가 돼 가지고 데이터가 새로 갱신이 되면서 모든 분석이 새롭게 다 만들어집니다. 그러면은 이 동원산업은 이런 차트를 만들게 되는데, 지금 이제 동원산업을 봤을 때 이왕 나온 김에 좀 더 보면 요거는 단기 투자 병행 가능합니다. 그런데 현 시점에서 들어가기는 곤란하고, 이런 거 단기 투자할 때는 어떻게 본다 그랬습니까? 단기 투자 병행할 때는 이런 파란색 구간에서 매수하고요. 이때가 이제 단기 투자 가능한 시점인데, 그래서 이제 하락 반전 신호가 나면 팔면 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단기 투자는 굉장히 간단해요. 말 그대로 단기 투자입니다. 파란색 구간 뭐 수급 참고해서 매수하고, 그냥 이럴 때 그냥 하락 반전 신호 찍으면 그냥 팔아보면 됩니다. 그럼 다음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은 떨어지면 또 파란색이 나오겠죠. 그때는 수급 보고 또 매수하고, 또 올라서 하락 반전 찍히면 팔아버리고, 이 파워바이에서 아니면 플랜에이나 파워엑스레이에서 이 단기 투자가 일단 가능한 종목으로 분석이 되면은 그 종목들은 뭐 굉장히 높은 확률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따로 꼭 한번 모아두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이 지나면 내일 이제 폐장입니다. 이제 주식시장 이천이십이 년도 거의 마무리가 됐는데, 아마 내일 시장에서 저도 작년, 어, 올해 일 년 동안 매매를 한번 정리해 보면서 한 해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뭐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보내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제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좀 시간 가는 게 참 두렵고 <laughs> 좀 그렇네요. 시간이 좀 안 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좀 가집니다. 그런데 뭐 물리법칙을 거스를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루하루 우리한테 주어진 시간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